60초 후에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데이트를 하기 위해 아침 일찍부터 준비 중인 훈남이와 훈녀. 깔끔히 준비를 마치고 화장실을 나서는 순간 갑자기 숨지고 말았다. 훈남이와 훈녀가 갑자기 사망한 이유는? 정답은 바로 3번. 훈녀와 훈남이는 면도기 관리를 어떻게 했을까? 보통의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물로만 대충 쓱 헹궈두었는데 그렇게 관리한 면도기의 세균 수는 충격적이게도 변기보다 더 많았다. 면도기 속 남은 피부 각질과 잔털 등에 번식한 세균이 면도 중에 피부로 침투하면서 각종 트러블의 원인이 된 것. 그렇다면 올바른 면도기 사용법은 바로 위거닥터 블레이드와 함께 하는 것. 위거닥터 블레이드를 분사하고 30초 후에 물로 헹궈내면 99.9% 살균 효과뿐만 아니라 불쾌한 악취 제거, 면도기 성능 유지 효과까지 누릴 수 있다. 욕실에 떠돌던 세균이 머물 수 있으니 면도기 사용 전에도 뿌려주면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